가봅시다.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에, 할 건 해야지. 와, 영하 십이 도 뭐 별거 없네.
영하 십이 도 더워. 그래. 김은섭 이 미친놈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남편,
오영주 은섭이 아저씨까지 하라.
저 왜 버리고 가셨어요? <laughs> ETC 마라톤 때 저 왜 버리고 가셨어요? 형이 저 이구 만들어준다 했잖아요. 방구석에서 누워있는 여러분, 이럴 때가 아니! 그 정도 나약한 의지로 무슨 동마를 뛴다고 풀코스가 그렇게 장난인 줄 알아? 예. 예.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스톤입니다. <laughs> 오늘도 정신 나간 컨텐츠를 하나 좀 찍게 됐습니다. 지금 영하 십이 도거든요? 진짜 한파 특보예요 지금. 체감온도는 영하 십팔 도 정도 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극강의 추위인데, 우리가 그런 추위에 굴복한 러너입니까? 진짜 러너는 이런 추위에도 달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하러 남산으로 가고 있고요. 오늘 남산 북측순환로의 둘레길을 병도 형님이랑 같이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날씨가 춥고 둘 다 부상이 좀 있기 때문에 가볍게 조깅 페이스로 달리기로 했습니다. 일단 병도 형님 만나서 얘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날씨가 많이 춥네요.
안녕하십니까.
어.
인간 호카입니다.
<laughs> 포카의 남자.
<laughs>
<laughs>
근데 생각보다 아직 안 쪄서 그런가?
네, 아직 생각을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생각보다라는 말은 아직은 꺼내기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생각 없이 껴입고 나가봐야 돼. 어, 테이핑도 했네.
아, 지금 테이핑이야?
신발에 테이프, 신발 테이핑 해줘야지.
아, 맞아요. 신발 테이핑 해줘야지.
역시 고인물들.
<laughs>
진짜들만 안다는 신발 테이핑.
아, 신발 테이핑. 아, 형님 대비를, 대비를 좀 덜 하셨는데?
이거 해줘야 되거든.
전 두 겹 발라.
팬티 안에 양말도 좀 넣어주고.
어, 팬티 안에 양말을 넣어요? <laughs> 그럼 하나 못 봤는데.
<laughs> 아니, 아니 거기 얼면은 요즘 나온 옷들은 괜찮아서 좋아서 괜찮아.
아, 아, 그래요?
타이가 좀 좋아서 잘, 잘 나와도 괜찮은데 옛날에 어른들은 진짜 팬티 안에 양말 양말 넣고 막 뛰고 그랬어 막.
와, 어, 와, 그, <laughs>
어. 맞바람 불면 거의 추우니까.
와, 그,
근데 원래 말단 부위부터 얼거든.
아, 말단 부위 맞죠? <laughs> 어, 추워! 뭐야, 이거!
우후! 바람도 겁나 부네.
<laughs> 아,
가봅시다. 그래도 할 건 해야지.
네, 할 건 해야지. 톡 하나 보냈잖아요, 제가. 어제 살짝 약한 척 했잖아요. 어, 형, 이 날씨에도 뛰어요, 그러니까. <laughs> 추우면 운동 안 해?
<laughs> 추우면 더 해야지.
<laughs>
어?
춥고 뭐 비 오고 눈 오고 뭐 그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 건 해야지.
운동할 건 해야지. 아, 사설이 길었고 바로 운동하러 갈게요 이제.
해야 할 것을 해보자.
와, 미쳤다. 반바지를 입고 뛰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저 찐인데요? 반바지 입고 뛰는 거 전 광기인데 저거는 진짜. 우리 좀 나약한데요? <laughs> 뛰어난 것만 해도 대단한 건 줄 알았는데 더한 사람 있었어. 이제 출발할 건데, 이제 출발하기 전에 우리 오늘 인사는 먼저 하고 가야죠.
아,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네, 마라토너 이병도입니다. 호카로 이제 팀을 옮겼고요. 네, 이제 인간 호카가 되려고 호카로 쫙 빼입고 왔습니다. 오오티디.
오늘 몇 개 입었어요?
네.
타이, 하이즌, 타이즈 하나.
어, 타이즈, 타이즈 호카, 호카 타이즈.
똑같아.
이거 하나, 둘, 세 개.
둘, 세 개?
음.
어, 별로 안 입었는데?
상남자니까.
<laughs> 아, 네 개.
사, 네 개. <laughs>
<laughs> 신발이 뭐예요? <laughs>
신발은 이거 씨엘로 원인데 어, 이번에 씨엘로 투가 이월달에 나오거든요.
네, 어.
그래서 어, 아, 오픈 금지다.
조깅용이에요, 이거?
아, 이거는 레이싱화입니다.
레이싱화예요?
레이싱화.
어, 카보나예요, 이거?
이거 카보나.
어이씨, 카보나 신고 오면 어떡해요, 형님?
카보나. <laughs> 아, 맞다.
<laughs> 조깅이라면서요.
아, 부상, 부상당한가? 부상당하나?
아, 조깅, 오늘 조깅 뛴다면서요.
아, 이런.
아, 왜 그래. 저는 오늘 이제 고인물들은 이렇게 또 추운 겨울날에 또 테이핑을 다 앞에 바르고, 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로 약속도 안 했는데 똑같이 테이핑 붙이고 왔네요.
기모 셋, 위에 바람막이 넷, 그리고 위에 조끼까지 다섯 개.
음. 다섯 개?
죽지 않습니다.
와, 내가 더, 내가 더 상남자다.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 영하 십이 도.
아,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Let's go.
Let's go!
깨요. 형, 저, 저랑 처음에 언제 만났죠?
형석이?
네.
아, 나, 나는 형석이 처음 기억나는 게 옛날에 나이키 일 킬로미터 대회 때 난 그때 처음 기억나.
아, 막 저 아디다스 하고 있었을 때.
어, 그러니까 그때 약간 형석이 막 깝치고 있을 때.
맞아, 대학생 때 뭣도 모르고 무서운 거 모르고 다 까불고 다니던 그 시절.
어, 어. 몇 년도야 그때? 이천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때쯤일 거예요 아마.
어, 어,
맞아요. 저는 맨 처음에 형 그때 나이키 때, 나이키 일 킬로미터 대회 할 때 형이 영주 남편, 아니 영주 진짜 남편 막 이래가지고 영주가 누구야?
어.
<laughs>
그 나이키 대회가 온라인으로 일 킬로미터를 재가지고 온라인 랭킹 매겨가지고 그 랭커들만 나갈 수 있는 대회였어요. 근데 거기서 아이디를 하나씩 만드는데 제가 영주 남편 뿌뿌였고 김우섭 이 미친놈이 내가 진짜 영주 남편이었어. 아이디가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영주가 누구냐고 다들 무슨 불륜 드라마냐고.
근데 그냥 나온 게 아니야.
<laughs>
다 일, 이 등이었어 그 사람들이.
근데 그때 은섭이가 일 등 해가지고 영주 뺏겼지.
아, <laughs> 남편.
<laughs> 우영주 은섭이 아저씨까지 살아. <laughs>
와, 눈앞에서 와이프를 뺏기는.
그러니까 <laughs> 미친놈 아니야 진짜.
<laughs> 그러니까 진짜 미친, 아, 미친 인간. 그 남편 뺏어간 사람이 작년 딱 이맘때 저희 러닝타전 같이 나왔던 김은섭 선수예요. 김은섭 선수.
예.
형님 빨라 빨라.
어어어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어, 내리막.
또 재워 또 재워 또 재워 또 재워 또 재워.
와, 와, take it, take it 이제. <laughs>
남산은 사람들이 이렇게 본능적으로 오르막은 천천히 가고 내리막 이렇게 나도 모르게 빨라지거든요. 남산은 훈련하실 때는, 저희는 오늘 그냥 조깅할 거지만 이제 훈련할 때는 우리는 내리막은 최대한 천천히, 대신 오르막은 좀 속도 내서 그렇게 반대로 훈련해줘야 이런 코트에서 훈련이 됩니다. 체력 훈련하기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컨텐츠는 그냥 조깅하러 나왔다가 카메라 킨 거고, 그냥 이 미친 날씨에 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 여기서 또 러닝을 하고 있구나, 러닝에 미친 사람들의 광기를 보여드리기 위한 컨텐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냥 러닝 관련해서 이런저런 뭐 얘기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올해부터 좀 런터뷰라는 걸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러닝 세션이 너무 데스크 컨텐츠니까 좀 이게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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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그래서 아, 그냥 뛰면서 얘기나 좀 하자, 약간 이런 형식의 컨텐츠를 하려고 했었는데 뭐 본의 아니게 좀 더 빨리 하게 됐습니다.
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오늘 첫 번째 게스트가 되셨는데 또 다시 <laughs> 네, 맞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이 극한의 런터뷰. 아, 하필 이런 날 이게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고조도가 있기 때문에 <laughs> 숨이 차 보일 수도 있고 여유로울 수도 있고 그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뭐 얘기를 하자면 뭐 그거부터 하시죠.
하필 이런 날? 어, 어, 뭐, 어떤 거야?
저 왜 버리고 가셨어요?
<laughs>
<laughs> 제이티씨 마라톤 때 저 왜 버리고 가셨어요? 형이 저 이구 만들어준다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아, 근데 나 진짜, 나 진짜 근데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
<laughs> 해명하세요.
진보건이 어디서 나타나는지는 딱 나타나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원래 레이스 할 때 그렇게 머리 안 굴리는 편인데 갑자기 계산기가 돌아가는 거지. 어? 아, 백어드슨? 그럼 내가 복원이랑 레이스에서 이기면 이 등 해가지고 <laughs> 그 생각을 한 영 점 오 초를 버렸지 바로. <laughs> 그래도 진우 한번 보고 왔다 그래도. <laughs>
약간 길가에 쓰레기 버리고 쓰레기가 잘 버려졌나 하긴 하는. <laughs> 아, 농담이고요. 프로젝트 이이구에서 이제 제이티유씨 마라톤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배경 설명을 좀 드릴 필요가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처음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 제이티유씨 마라톤에서 제가 한 하프 지점에서 병동을 만났어요. 열심히 뛰어갖고 저 만나니까 내가 끌어줄게, 이이구 가자, 내만 내 뒤만 보고 따라와. 그래서 따라갔죠. 근데 이제 너무 잘 따라갔어요. 너무 잘 따라가고 있다가 삼십 킬로미터 이제 막 잠실대교에서 또 우정도 나누고 막 이런 막 물통도 막 주워받고 하면서 레전드 짤도 하나 생성하고 <laughs> 뭐 그런 식으로 같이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장실을 가게 돼.
레전드, 레전드.
보건이 형이 화장실 갔다가 저희를 저희를 쫓아온 거예요.
갔다 온.
삼십삼 킬로미터에서 저희를 잡고 갑자기 잡았다 이러고 봤는데 이제 보건 병도 형이 그걸 보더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이러고 <laughs> 그러고 보건 형은 저희 잡고 오던 그 속도 그대로 더 빨리 당겨서 가고 있었죠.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가뜩이나 힘든데 그 페이스로 버티고 저는 거기서 이제 형들 보냈고 형들이랑 저 멀리 또 레이스하러 갔죠.
야, 어, 어, 어.
그렇게 병도 형이 이 등하고 보건이 형 끝까지 또 똥을 참다가 삼 등에서 바로 <laughs> 화장실로 직행했다는 <laughs> 그런 재밌는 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도 이 구는 실패했지만 사 등으로 되게 좋은 기록으로 돌아왔고 뭐 이렇게 제이티씨는 또 재밌게 마무리했어요. 근데 우리 빠른 거 아니죠? 아, 힘들죠 이렇게? <laughs> 와, 덥네.
더, 더워. 더 있다.
아, 너무 많이 껴입었어.
옷 하나씩 벗어. 영하 십이 도 더워.
와, 영하 십이 도 뭐 별거 없네.
그래.
아,
덥다니까?
아 너무 오버해서 입고 왔나 보다. 너무 쫄았네. 아, 아.
해가 있고 없고 차이가 체감 온도가 진짜 커. 야, <laughs> 튀기네.
야, 멋있다. 야, 튀기네. 이 날씨에 아 오늘은 스킵할까 이렇게 나약해질 수 있었는데 역시 운동은 계기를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맞아, 맞아.
내가 포기할 수 없는 어떤 약속이나 계기 이런 거를 강제적으로 만들어놔야 또 거기서 따라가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동기부여 이렇게 진짜 크거든. 운동은 진짜.
지금 페이스 한 사 분 오십 초 정도? 그 근처를 뛰고 있어요.
이 정도 좀 빠른 거다.
<laughs> 이제 일 회전 다 왔네. 자, 이제 일 회전. 일 회전이고
우후!
그 다음 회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Let's go, let's go. 형, 형이 이번에 그래도 아디다스에 오래 있으면서 굉장히 또 좋은 성적을 계속 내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디다스에서 계약을 끝내고 팀 호카로 갔잖아요.
아하. 음. 음, 음.
호카로 가게 된 계기가 있는 거예요?
어, 사실 아디다스 있는 게 제일 나한테 맞는 선택이긴 했어. 왜냐면 아디다스에 있는 동안 너무 성과가 좋았고, 이번에 아디다스에 새로운 과장님 모셨는데 너무 좋으신 분이더라고. 그리고 프로퍼가 너무 잘 나왔어.
응, 신발이 잘 맞아서.
프로퍼 통기성 그런 얘기 왜 하는 거야? 겨울에, 한겨울에 지금.
<laughs> 이게 상상이에요, 상상.
어? 아, 무슨.
빳빳하니까.
아니, 뭐 사람마다 먹고 먹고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지만 나는 너무 좋았거든. 제멋대로 잘 뛰었고, 현명한 판단하려면 아디다스 있는 게 맞았어. 근데 나를 확장하고 더 넓은 곳 가려면은 이제는 변화가 좀 필요하다 싶어가지고 고민 끝에 호카로 가게 됐지.
음, 저는 형이 호카 간다고 했을 때 호카가 아무래도 트레일 쪽으로 좀 더 특화된 브랜드다 보니까 어, 형이 이제는 로드보다는 좀 더 트레일에 욕심을 많이 내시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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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고. 내가 호카 하니까 아 이제 로드 안 해? 트레일만 하나 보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러진 않을 거야. 근데 나는 대신 원래 여름에는 산을 뛰었, 뛰었었거든. 그래서 여름엔 트레일 위주로 하고 겨울에 동마 뛰고 이렇게 포트를 가려고 노력 지금 생각 중이야.
응.
그래서 아마도 올해 제마는 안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
어, 로드는 이번 동마를 좀 집중하고 이제 트레일 뭐 이제 유티엠비도 있고 제주 트레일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하반기에 좀 더 집중할 생각인 거죠, 트레일에.
어. 그치, 그치, 맞아.
음.
근데 또 모르지. 동마 망하면 또 미련이 생길지도. 나는 근데 근본이 마라토너야.
<laughs>
아직 내가 막 트레일 러너고 막 유티엠비를 꼭 가고 싶다 막 이런 그런 유티엠비가 정말 보통 마라톤 같은 이런 트레일 러너의 꿈 같은 장이잖아.
예.
그래서 정말 다들 너무 막 진지하게 막 이렇게 이거 하는데 내가 아직 그런 정신이 아직 없는데 그 가는 게 맞나라는 생각도 들고 아직은.
그쵸, 완전 멜. 예.
그래서 그리고 트레일 아직 내가 걸음마 단계 단계니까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게 내 목표야. 내가 좀 이렇게 도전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트레일이 재밌더라고.
예.
어, 그런 사유로 포카에 가게 됐다.
아하. 저는 형의 그 결정 너무 존중하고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그걸로 원하는 성과 되게 이뤘으면 좋겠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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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이회자입니다. 십삼 킬로미터.
같이 뛰니까 진짜 금방 시간 금방 간다.
그런가요? 시간 금방 가죠?
어.
아, 너무 좋아요.
벌써 해가 중천이야.
그러니까요. 이거 해가 다 올라갔네 이미. <laughs> 아,
이제 추운지도 모르겠어.
아 더워요 이제.
<laughs>
아, 아 이제 모자 벗어도 될 것 같아 이제. 아, 아 안에 옷도 벗고 싶다.
어.
너무 많이 껴입었어.
먹고 와 저기서.
아. 오, 여기 남산에는 이렇게 물품 보관함이 바로 있어요. 여기다가 놓고 그냥 비밀번호 넣으면 잠기거든요. 어, 좋네. 어, 짐을 맡겨놓고 이제 조금 더 가벼운 옷차림으로 나왔어요.
어. 아하.
아, 좋다. 이게 뛰다가 도중에 물품 보관함에 바로 그냥 짐 넣어놓고 도어락 잠그고 바로 다시 뛸 수가 있네요.
그래서 남산이 좋다니까.
남산이 좋다. 누가 영하 십이 도래. 이거 뻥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허세는. <laughs>
끝까지 끝까지. 후. 와, 시원하다.
아, 오늘 진짜 죽인다. 오늘 꼭 올라가야 돼.
죽인다 죽인다. 야, <laughs> 팔각정이야?
<laughs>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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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수가. <laughs>
<laughs> 팔각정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비닐 잘 쓸라고 했는데 비닐은 얼었어요.
줘, 줘, 줘.
이거 한번 들어줘.
<laughs>
얼어갖고 이게. 아, 나만 안, 나만 안 추운 거였구나.
모자가. <laughs>
다 추워하고 있어. 머리카락 걸고 있어. 와.
그래, 야, 추운 날씨야 지금. 안 써줘, 안 써줘 모자가.
뭐야, 뭐야 이거. 아, 비닐가 얼었어.
<laughs> 와, 진짜 얼었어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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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야, 오늘 날씨 죽입니다 진짜. 다들 뛰어 나오세요 지금. 지금 해가 쨍쨍해요.
방구석에서 누워있는 여러분, 이럴 때가 아니에요. 나와야 돼. 집 밖으로 빨리 나와. 옷 입고 나와. 그 정도 나약한 의지로 무슨 동마를 뛴다고 풀코스가 그렇게 장난인 줄 알아. 열심히 뛰라고. 불 춥고 덥고 뜨거워.
여러분, 영하 십이 도에 뛰는 게 이렇게 위험합니다. <laughs> 정신 나간 것 같아요.
그런 게 뭐가 중요해. 오직 돌파.
<laughs> 영하에서 뛰면 안 되는구나.
네, 영하 십이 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laughs>
좀 전에 누가 왔다 갔나요? <laughs>
저희는 이제 저길 갑니다. <laughs>
Up to the sky! 남산 타워.
오르막으로 한 이 킬로미터 되나? 이 킬로미터 오르막인데 경사가 재밌어요.
아, 네. 재밌어요.
<laughs>
이제 이 점 오 회전을 하고 팔각정으로 올라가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팔각정 가서 남산타워 가까이 한번 보고 경치 한번 구경하고 다시 돌아서 우리 짐 보관 했던 대로 가서 짐 찾고 가면 딱 삼 회전 플러스 팔각정 일 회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지옥이 시작됩니다. <laughs> Up to the sky. 힘들어. 와, 고저도 미쳤다. 어? 어? 와, 오 분, 오 분 페이스 올라왔네, 오 분 페이스. 예.
아, 진짜 완전히 나왔어요 이제.
아, 마지막. 아, 거기가 하이라이트. 아.
경사 미쳤습니다. 아, 여기 더 올라간다고?
이야, 마지막 하이라이트. 올라간다고? 올라가야지요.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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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하! 와, 다리가 천근만근이다. 아. 야! 아, 다 왔다. 아, 아. 와, 힘들다. 여기 보이는 게 청와대죠. 아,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다 보인다.
다 보여, 다.
서울이 한눈에 다 보이네. 아, 아, 낭만이네요.
이런 날 흔치 않아, 진짜. <laughs>
아, 낭만 있다. 저 이제 남산타워 배경으로 딱 사진 하나 찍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서울의 랜드마크. 맛이 겨울 러닝은 진짜
맞다. 이 맛에 겨울 러닝 하는 거죠. 제가 이병도라는 러너를 저는 항상 내 주변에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티스트라고. 아, 진짜 영감을 많이 받는 형입니다. 러닝이라는 거를 예술적인 퍼포먼스로 많은 걸 접근하는 형이기 때문에 되게 귀감도 많이 되고 존경도 많이 되고 보면서 되게 동경의 인물 중 하나예요. 정말 너무 멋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펄런이 다 있기 때문에 각자의 러닝 철학을 하나씩 가지시고 이 즐거운 재미있는 운동 오래오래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너무 춥다고 집에서만 움츠러들고 이렇게 가만히 계시기보다는 이렇게 또 옷을 조금 두껍게 입더라도 밖에 나와서 조금이라도 운동하는 게 굉장히 또 새로운 활력도 되고 많은 좋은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밖에 나와서 좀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같이 나와서 하는 것도 좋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혼자 뛰기 힘들면 옆에 친구라도 좋으니까 화면 끌어다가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또 뛰어보세요.
네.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네. 오늘 저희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재밌게 뛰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 이대로 이제 복귀해서 저희도 정리해 볼 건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번에 또 다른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출연해주신 병도형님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가자. 이 맛에 어? 운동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하나면 뭐 리커버리 끝나는 거죠. <laughs> 아씨.
뻥 예.
아, 까데. 안녕하십니까, 스톤입니다.
네. 어, 또 나왔네요. 아는 템입니다. <laughs>
어, 오늘 지금 영하 육 도? 장거리 우주를 하려고 또 나왔습니다.
아직 안. 자, 지금 십구 점 구입니다.
아까 놀러 나온 것 같아. 어, 현시장. 배고파! 이건 우리들만의 비밀이야. 장거리 끝!